인구감소 지역이 이번 시월 달에 이렇게 지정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이 위기를 극복하는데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매년 조씩 해서 향후 십, 십 년간 총 기금이 투입이 될 겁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김명선 행정안전부의 지역발전 정책관님과 공직자의 좀 역할, 그리고 지금 하고 계시는 일들을 저희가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행정안전부 지역발전정책관 김명선입니다.
영상 한번 보시죠.
정부는 인구 감소 지역 지정과 지원이 지역의 활력을 되찾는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가장 집, 집중하는 업무가 어떻게 되시나요?
인구감소 지역에 대한 지원 대책을 마련해서 지자체하고 함께 소멸에 그 대응하는 노력이 이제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음, 음, 네, 네,
이천이십삼 년부터 고향사랑 기부제가 실시가 되거든요. 그래서 내년 일 년 동안 제가 준비를 잘 해서 차질 없이 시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또 과제고, 지자체하고 또 지역 주민들, 시민 활동가들하고 함께해서 탄소 중립 문제도 좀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그런 걸 한번 좀 추진을 해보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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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음. 저희 국민 여러분 많이 박수 쳐주십시오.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의 삶을 위해서 굉장히 앞으로 진짜 고생하실 것 같습니다. 장관님께서 감소지역 지정 및 지원 방향에 대해서 발표를 하셨잖아요. 사실 이제 장관님들은 이제 가시잖아요.
<laughs>
그러면 저는 국장님께서의 역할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라고 요, 요즘 환경에서 보면. 네, 자, 한 말씀 하시죠.
네네네. 네, 인구감소 지역이 이번 시월 달에 이렇게 지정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우리 정부가 생각하는 건 지방 소멸 대응 기금을 잘 활용해서 이 위기를 극복하는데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나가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아, 매년 일 조씩 해서 향후 십, 십 년간 총 십 조의 기금이 투입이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기금을 갖고 각 지자체들은 인구 감소의 원인을 진단하고 그걸 극복하기 위한 이러한 데 이제 돈이 쓰여지겠죠.
음. 어떻게 지원이 되나요?
일단 지방 소멸 대응 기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기본적인 배분액은 인구 감소 지역 중심으로 이렇게 배분이 될 거고요. 나머지 지역 중에서도 인구가 좀 늘어나거나 현상 유지하는 그런 지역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지역은 상대적으로 작은 금액이 지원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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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이제 첫 번째 지원책이고요. 인구 감소 지역 지원 특별법을 지금 저 마련을 해서 국회에서 지금 논의 전 단계에 있는데, 그게 만약 잘 돼서 법이 통과되면은 종합적인 인구 감소 지역에 대한 어떤 대책을 마련할 수 있는 체계가 만들어질 수 있고, 국가 차원에서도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각종 특례를 우리가 제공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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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법안이 국회에서 통과돼서 힘차게 인구 감소 문제에 대응할 수 있는 여건이 좀 마련됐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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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공무원들이 좀 해야 할 원칙 세 가지.
공무원들이 장기적인 시각에서 문제를 보고 전체 도시의 그 미래 비전, 이 그림을 잘 그리고 그 비전 아래서 우리가 추진하는 사업이 어떤 지점에 이렇게 도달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분석을 해서 이렇게 접근해야지 그나마 도시발전의 그 지역발전 공무원들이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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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통합적인 시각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사업에 매몰하다 보면은 자기 부서, 자기 업무만 보게 되거든요.
음.
그러다 보면은 사업에 대한 효율성도 떨어지고 여러 가지 낭비 요소가 이렇게 생길 겁니다.
음.
또 옆에 지자체하고 이렇게 연계 협력을 했을 때 어떤 시너지가 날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좀 살필 수 있는 그런 안목을 갖기를 바랍니다.
어. 음. 한 말씀 해주시죠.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업무를 맡으면 늘 좀 연구하고 그 분야의 전문성을 가지려는 그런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우리 공무원들에게 공직생활 잘하는 그런 것도 좀 한번 팁으로 주시죠.
자기 업무에 대해서 책임감 있게 일을 하다 보면은 조직에서도 인정받고 또 보람도 찾고 예, 그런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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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늘 자기 개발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또 공직에서의 성공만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대로가 아닌 오솔길도 많이 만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음, 음, 네.
그래서 그 오솔길 내에서 우리 삶의 가치도 찾고 보람을 찾는 그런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새내기 공무원들이 취미도 좀 다양하게 갖고 자원봉사도 하면서 자기 인생을 갖고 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네, 네, 네. 가치도 추구하고.
그렇습니다. 네.
어, 제가 진짜 많은 공직자들 인터뷰를 했잖아요.
네.
이렇게 오솔길을 이야기하고 미로를 이야기하는 건 너무 처음 들어요. 아, 진짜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김명선 정책관님이 이제는 좀 추적을 다시 한다면 새내기가 분명히 있으셨잖아요.
네, 네.
공직자는 언제부터 꿈꾸셨어요?
고향은 이제 강원도 양양 시골에서 자랐고, 그래서 대학을 오자마자 공무원을 해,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영어 영문과를 전공으로 선택을 했었습니다.
네. 음. 음, 음.
제가 영어 영문과를 왜 택했냐면은 사돈 처녀가 영어 영문과 멋져 보이는데 아, 이렇게 얘기하는 바람에 제가 영어 영문과를 오게 됐어요.
음.
근데 와서 보니 아니나 다를까 이게 적성에 안 맞는 거예요.
아. 네. 어.
그래서 좀 고민도 하고 방황을 하다가, 아, 내가 그래도 공무원이 되면 잘할 수 있지 않겠냐.
음.
뭐 시골에서는 사실 이게 정보가 많지 않다 보니까 공무원이 좋은 저 직업군으로 보여졌고요.
음.
그래서 아마 결정을 하게 된 것 같고, 또 국가와 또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그 봉사할 수 있는 뭐 그런 직업이라고 제가 봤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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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합격할 때까지 준비 과정이 좀 많았습니까?
과가 이 공무원 시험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잖아요.
네. 네.
준비하는 기간이 이렇게 좀 오래 걸렸습니다. 총 한 칠 년이 걸렸는데, 아, 삼 학년 일 학기 마치고 이제 군대를 가게 됐는데, 마침 카투사, 카투사 아시잖아요.
네. 음.
그 거기서 이제 이 서울에서 제가 근무를 했는데, 주말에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 시간을 잘 활용해서 어, 행정고시 일 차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음. 네.
아, 제대하자마자 일 차가 되고 또 복학을 하게 됐는데, 다음에 이 차를 이제 준비를 일 년 동안 했는데, 그때 이제 엄청나게 고생을 했어요.
음.
합격해야 된다는 심적인 부담 때문에 많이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머리도 이렇게 많이 좀 빠졌습니다.
음. 그때 빠지셨습니까?
<laughs> 그때 좀 많이 빠졌고요. 예, 불면증으로 많이 시달렸는데, 그러면서 이 차에 떨어졌어요, 제가.
아. 음.
아, 떨어지다 보니까 외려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실패를 통해서 자신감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이 년 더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서, 어, 최종 합격을 하게 된 거죠.
네, 우리 국장님께서는 지금 십 년 프로젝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첫 그림을 그리는 진짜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공무원의 포부와 함께 꼭 하고 싶은 말씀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우리 공무원이 하는 일은 다 국가에 대한 봉사라고 보여지고요.
음, 음,
그래서 그 남은 기간을 최선을 다해서, 아, 국가와 또 국민을 위해서 봉사해야 된다는 그런 각오를 갖고 있고요.
음, 음,
저는 이제 공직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인생의 다른 이게 추구하는 가치, 이런 것들도 많이 갖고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음, 음,
저는 이제 그 미래의 그 인재 육성에 관심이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아까도 우리 인구 소멸, 지방 소멸 얘기를 했지만은 이 노령층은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또 젊은 층들은 출산이 안 되기 때문에 많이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우리 국가 사회가 지속 가능성을 유지하려면은 아이들이 일당백, 일당천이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음, 김명수 국장님과 함께 정말 더, 어, 우리가 봉사해야 되고 해야 할 일이 있다라면 끝까지 응원하고 지지하고 또 우리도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